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 있죠, 여기.
어디요?
요, 요 나무하고 요 나무하고 사이에 지금 이 미터도 안 되잖아, 그죠?
네. 음.
이 미터 정도 간격에 저 큰 나무가 심어져 있으니까 서로가 겹치고, 그렇다고 요걸 키우고 이 나무를 베어내도 이 나무하고 요 사이에 간격이 너무 좁거든요.
네. 응. 예. 음. 예.
어쩔 수 없이 이 나무를 베어내려 하다가 옮겨봅니다.
음. 음. 예.
옮겨보는데 한번 보세요.
예.
한번 보세요. 와,
아이고, 커가지고요. 힘이 다 빠졌네요.
아이고, 힘 다 빠졌습니다.
아이고, 음.
자, 이게 뭐, 어, 어떤 분은 이 나무가,
나무 보세요. 얼마나 큰지. 아, 한 오 년 된 것 같은데?
이 나무가 어떤 사람들은 참편이라 하기도 하고, 우리 동네에서는 그만 후무사 투라 합니다.
네. 예.
후무사 투라 하는데, 이게 한 오 년 이상입니다. 오 년 되다 보니까 이 정도입니다. 이자가 이 뒤, 뒤편에다가 뿌리 한번 비춰보세요.
근데 뿌리가 많이 떨어졌어요?
어, 지금 다 캐면은 위에 날, 위에 가지만큼 옆으로 그렇게는 내가 캘 수 없잖아요.
음.
수, 손으로 포크레인도 아니고 내가 삽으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캤습니다.
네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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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자, 이렇게, 아, 예, 베내려고 하다가 그래도 옮겨봅니다.
응, 살아야 될 텐데. 한번 심어 봅시다. 예, 예,
잠시만요.
네,
조금 구덩이를 조금 더 손질을 하고, 너무나 크다 보니까
네. 음.
이 정도만. 아이고, 하도, 하도 커가지고 삽으로 중간에 포기하려 했습니다. 힘이 들어서. 아, 됩니다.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혼자 못 들 텐데. 들까요? 아유, 어떡해.
우후. 아유, 음, 한번 써. 이쪽으로 많이 기우나. 어, 됐네. 이쪽으로 오면 된다 그래. 됐나?
자, 됐죠?
네. 됐네요. 어때? 형태 잡혀졌네. 나는 살까 그게 걱정되네. <laughs>
와,
아이고, 힘 다 빠졌네.
힘 다 빠졌습니다.
<laughs> 어, 물 들고 오겠나 진짜.
물 들고 오겠나? 우,
아이고, 두 개나 들고 왔어요. <laughs> 아, 아이고,
우,
아따 잘 쓰면 된다.
좀 더 해야 되는 거야, 이거?
음, 그것만 되면 되지.
금방 다 쓰면 들어보잖아.
아, 다 스며들어도 공기 구멍이 없어지지, 물이 들어가면. 두 개만 더 보면 되네.
예.
응.
어, 성공했습니다. 아, 오 년생 후무사 투 이사했습니다. <laughs> 예, 오 년생입니다.
오 년생이에요? 음, 네.
아, 이거 배내시면 얼마나 아까웠겠어요.
음.
아, 딱 그런데 힘 다 빠졌습니다.
내가 옮겨 심자 했지.
근데 나는 말로만 옮겨 심자 했네. <laughs> 이런 <laughs> 자두한쌤이 다 하고.
아이, 감독하고, 감독은 본래 말로 합니다.
<laughs>
감독하고 촬영해주면 카메라 감독님이, 아, 자, 네, 보면 기대됩니다.
잘 자라라. 뿌리 잘 내리고 잘 살아서 내년에 보자.
아, 나무, 비어낼락하던 나무가 영상 요리조리님 덕분에
음.
이사해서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았습니다.
네.